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일 충남 삼성고등학교에서 칠 기 학생들의 졸업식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졸업식은 우리는 최선을 다한다 라는 슬로건을 갖고 삼 년간 쉼없이 달려온 칠 기 학생들을 위한 축하로 가득 찼는데요. 미래의 문을 통과하고 사회에 첫 발을 디딜 칠 기 학생들의 생생한 졸업식 현장을 강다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겨울방학이 한창인 이월의 어느 날, 학교가 모처럼 북적입니다. 한 달 만에 돌아온 삼 학년 학생들은 졸업을 앞두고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합니다. 아침 일찍부터 이들을 축하하러 자리해주신 내빈분들 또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어, 우리 친구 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졸업 후의 미래도 정말 정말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졸업 축하해!
이렇게 뜨거운 관심 속에 칠 일 오전 열 시 충무관에서 제칠 회 졸업식이 성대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충무관을 가득 메운 인파와 여기저기서 보이는 꽃다발은 코로나의 영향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되었던 지난 졸업식과는 달리 규모 있게 열리는 이번 졸업식을 더욱 실감나게 하였습니다. 졸업식은 학사모와 가운을 차려입은 칠 기 학생들 사이로 삼 학년 담임 선생님과 교장, 교감 선생님께서 입장하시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입학할 적 처음 통과했던 진리의 문을 지나 삼 년간의 여정을 끝마친 학생들은 이제 미래의 문을 통해 사회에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칠 기 모두 일 학년 때보다 한층 여유로워진 모습으로 미래의 문을 통과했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자 춤을 추거나 포즈를 취하고 큰절을 올리기도 하며 유쾌한 분위기를 자아내기도 하였습니다.
좀 길지만 참신합니다. 오세영 큰사 디플로마.
담임 선생님들의 축하 영상 역시 파격적이었습니다. 산에 올라가 축하 영상을 찍으신 선생님이 계신가 하면 깔끔한 카메라 무빙과 함께 농구샷을 보여주신 선생님도 계셨고,
이건 수세 칠판이 아닙니다. 이건
처음 배출된 아이비 학생들을 위해 영어로 축하 영상을 준비하신 선생님도 계셨습니다. 여기에 재치 있는 진행까지 더해져 졸업식 내내 내빈석에서는 웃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중간중간 나온 지난 학교 생활을 추억하는 영상은 재미와 함께 감동을 주며 졸업식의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식의 말미에 이어진 교장 선생님의 졸업 선언과 학사모 던지기는 졸업식의 피날레를 장식하였습니다. 축하를 위한 인파는 식이 끝나자마자 가득 몰렸습니다.
삼 학년 육 반 홍찬이 졸업 축하하고 이제 스무 살 됐으니까 장난은 그만 치고 스무 살 성인답게 열심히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찬이야, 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어, 앞으로 어, 지금 했던 것처럼 어, 잘하고, 어, 건강하고, 그리고 멋진 찬이가 됐으면 좋겠다. 화이팅!
화이팅!
이후 학생들은 가족, 친구, 선생님과 인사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교내에 위치한 포토존과 운동장에서 사진을 찍는 학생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어, 일단 저는 삼성고 졸업 처음에 입학할 때만 해도 제가 졸업하는 순간이 상상이 안 갔는데 약간 벌써 온 것 같아서 되게 그 시간 삼 년이란 시간이 되게 빠르게 느껴졌고, 또 이제 고등학교에서 공부하느라 사실 밴드부 같은 거 하고 싶었는데 그걸 못했거든요. 그래서 대학 가면은 밴드부 활동 꼭 해보고 싶습니다.
슬기 수고했어. 졸업 축하해. 후에 삼성고를 인수할 수 있는 씨이오가 되겠습니다.
어, 얘들아, 스무 살 돼서도 술 많이 마시지 말고 꼭 연락하고 만나자.
이번 졸업식은 삼 년 만에 성대한 식에 많은 관심이 돋보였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한다라는 칠 기의 슬로건 문구처럼 삼 년간 최선을 다해 달려온 칠 기의 마지막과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CTN NEWS 강다은입니다.